이번 조합장 선거에서는 관내 열 개 조합 스물아홉 명의 후보가 등록하고 십삼 일간의 선거 레이스를 펼쳤습니다.
보도에 김다정 기자입니다.
서천 지역 열 개 조합에서 총 스물아홉 명의 후보가 후보 등록을 하고 본격적인 선거운동을 펼쳤습니다. 서천농협은 박언순 현 조합장, 이상진, 이철재 전 이사가 출마했고, 동서천농협은 오영환 현 조합장과 김순정, 이정복 전 이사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서서천농협은 임경환 현 조합장이 수성의 카드를 내놨고, 여기에 김진배 전 이사와 이정호 전 서면지점 대리가 삼각 레이스를 펼치게 됩니다. 판교농협은 구양완 푸르뫼 농산대표, 신영희 전 이사, 지용주 전 군의원이 후보로 등록했고, 한산농협은 박관구 전 이사와 이철수 조합원 간의 양자 구도가 펼쳐집니다. 반면 장항농협은 남택주, 백석기 현전 조합장 간의 치열한 이 파전이 예상됐으나 남조합장만이 후보 등록을 하며 무혈 입성을 하게 됐습니다. 서천군 산림조합은 고종진 현 조합장과 안강문 전 조합장 간의 리턴 매치에 김기흥 전 군의원이 후보로 합류하며 치열한 삼 파전이 벌어집니다. 다섯 명의 후보가 출사표를 던진 서천군 수협은 박빙의 승부가 펼쳐질 전망입니다. 유승배 전 비인어촌 계장을 비롯해 박정진 전 대의원, 나승철 전 기획총무과장, 최은수 어민회장, 신현경 전 조합장이 후보로 등록했습니다. 서천서부수협은 최병광 현 조합장과 김진만 전 수산경영인 부회장, 최동환, 최병진 전 이사 간의 사 파전이, 서천축협은 전운식 전 이사, 이면복 전 감사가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. 서천지역 조합장 선거는 평균 경쟁률 삼 대 일로 충남 이 점 칠 대 일보다 높은 상황으로 스물아홉 명 후보의 십삼 일간의 뜨거운 선거 레이스가 마무리됐습니다. SBN 뉴스 김다정입니다.